아버지 생각하면서 게임 했습니다. 이게 뭐 이렇게 그 덕분에 사실 뭐 플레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운도 너무 많이 따라준 것 같고요.
야, 야, 아버지가
예, 좀 말이 너무 좀, 예, 그래서, 어, 그냥,
네. 음,
네.
네.
아이고, 지금, 아유, 아이고, 예.
아, 되게, 아, 저도 약간 지금 뭐, 어, 네, 뭐, 아, 아버지한테 뭐, 하실 말씀 있습니까?
어, 짜릿짜릿합니다. 예, 어, 너무,
그 하늘나라에 가셨지만, 뭐, 한마디 해주시면 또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예.
음, 가족분들이라도.
야, 또 그런 또 뜻이 있었네요. 네.
네. 음.
아, 다시 좀, 어, 예.
네.
네, 아, 좀 가라앉히신 다음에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아, 아, 이거 좀, 아.
네, 아, 좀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네, 아, 예. 네, 괜찮습니다.
어차피 뭐, 네.
오늘은 주인공이시기 때문에 뭘 하셔도 다, 예, 천천히 하셔도 되고.
네. 네. 좀, 좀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네. 음,
야, 야, 그래도 이런 또, 정말, 예, 아버님이 또 응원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사실.
음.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저 우승을
예, 진짜,
예,
도와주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진짜.
예,
진짜.
아버님께서. 네.
계속 카드가 뭐 지는 것도 이기고 할 때마다.
네. 네.
예.
사실 삼 자 입장에서 들으면 참 웃긴 이야기인데, 아, 진짜 아빠가 도와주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네네.
아,
아, 그래서 참 너무 기쁩니다.
아,
어쨌든 이
네네.
네.
우승의 기쁨을 우리 아빠하고 함께 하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아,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 너무 축하합니다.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야, 자, 또, 뭐, 네, 네.
네, 뭐, 다른 게 뭐 있나요?
그러면 뭐,
네.
예.
일단은 아버님 응원 많이 하셨으니까 제가 텐 퍼센트 스테이크는 안 받을게요.
네.
예, 그거는 괜찮고, 예, 너무
<laughs>
아,
축하드리고,
네네.
예.
고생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 예.
예.
뭐, 가족분들 보고 계시지 않나요?
야,
뭐, 와이프나, 뭐, 아니면 지인분들한테 한, 한마디 또 해주고 싶다면, 네.
예, 뭐, 사실 뭐, 어, 뭐, 집에, 예, 뭐, 일단 저희 그, 어, 지금 계속 응원하고 있는 울산에 이제 응원하고 있는 형, 동생,
네, 네. 네.
네.
친구들이 많이 있거든요. 저기 위에 저 수원에도 있고, 다 응원하고 있는데, 어쨌건 뭐 좋은 소식, 우승했다.
음, 음, 네.
우승했다, 형.
자.
우승했고, 예, 아무튼,
네, 시원하게 핫도그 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시원하게,
<laughs>
아주 그냥,
야,
어, 회식 한번 하자.
네.
예.
예, 골든가이님, 진짜 멋있었습니다, 오늘.
네, 골든가이님. 네. 너무
예.
저는 오늘 보면서 팬이 됐어요.
플레이 좋았어요. 네.
아, 너무 멋있었어요.
네.
네.
음.
플레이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이거 한마디, 이것만 물어볼게요.
네.
질문. 마지막 질문. 플레이하신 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
아, 어떤,
플- 홀덤 하신 지.
홀덤은 옛날 한, 저, 십 년 전에 이제 대학교 다닐 때 잠깐 이제 친구랑 하다가 이제 그, 이렇게 한 십 년 안 치다 작년에 그, 케이엠지엠 그 제주도, 제주도 그 대회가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친구가 야, 이런 데도 있다 나가보자 이래가지고 사실 그때 토너먼트를 처음 하게 됐거든요.
아, 네. 네네. 음. 오. 네. 네. 어.
그래서 거기, 그래서 사실
와.
네.
제가 이거 케이엠지엠에서 하는 모든 그 대회를 다 나왔어요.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케이비씨 전부 다 나왔고 뭐 스포츠 동아배, 차민수배, 아 차민수 그
아. 네네. 네.
예,
네네.
교수님배
예,
네네.
근데 싹 다 나와서 전부 뭐 약간 뭐, 이 라운드에서 탈락하고 계속 그랬는데,
오, 야, 많이 도전하셨구나.
예, 계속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와서까지.
예, 한, 한 번도 안 빠지고 다 나왔습니다.
네. 네,
예,
어,
야,
그래서 사실 이제 케이엠지엠 그 제주도에서 작년에 했던 이제 그 대회가 제가 이제 그 토너먼트를 이제 즐기고 이제 흥, 그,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된 이제 계기가 된 거죠.
음, 네.
예,
네.
음,
그렇습니다. 예.
야,
네. 와, 역시 계속 도전하다 보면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좋은 결과, 우승까지 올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참. 그럼 오늘은 열두 시간 이상 방송을 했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중풍이 오기 일 분 직전이에요. <laughs> 방송을 이제
아, 예,
네.
마지막으로 마치는 걸로 이제 할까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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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 네.
네.
지금까지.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너무 고생 많이 했고, 오늘 우승하신 우리, 우리 아이디가 골드, 골드가이님과
골, 골든 가이.
골든가이님, 네.
굿폴드님과 케이오의